소설 이방인에서 도입부가 그렇게 되잖아요. 엄마가 오늘 죽었다. 어젠가? 오늘인가? 어떻게 말하면 의연함이고, 까뮈는 그거를 글로 표현했다면 호퍼는 그림으로 좀 나타내려고 하지 않았을까. 2023년 8월 1일 화요일에 에드워드 호퍼전을 다녀왔습니다. 사실 이 전시 전까지는 에드워드 호퍼가 누군지도 몰랐고 작품에 대해서도 몰랐지만 시립미술관에서 했었던 전시들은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서울 그 부근에 갈 일이 좀 생겨서 겸사겸사 전시에 다녀왔습니다. 이번 전시는 저도 유튜브 크리에이터로서 영상들을 만들고 있는데 당장 뭐 돈이 되는 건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호퍼도 처음부터 뭐 돈이 많았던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그런 사람이 돈은 안 되는 일을 할 때 그리고 어떤 자세로 어떤 삶을 살았었는지 볼 수 있어서 생각지 못한 그런 수확도 있었어요. 작품들이랑 그의 설명, 그의 삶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는지 한번 공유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작품은 1905년에서 1906년에 그려진 나이액 예술가의 침실이라는 작품인데요. 제가 이 작품 보면서 들었던 생각은 그림을 잘 그리고 이런 걸 떠나서 제목 자체가 이제 영문 제목이 Artist's Bedroom이에요. 말 그대로 예술가의 침실인데 호퍼가 1882년생이거든요. 이거 그릴 때쯤 나이가 뭐 24, 5 뭐 이 정도 됐겠죠. 근데 제목을 자기 방, my room 뭐 이렇게 하지 않고 예술가의 침실이라고 제목을 지었는데 그렇게 할 정도로 본인을 예술가로 인식을 했던 것 같아요. 요즘 같으면 젊은 놈이 본인을 뭐 예술가라고 지칭을 한다? 굉장히 좀 시선이 따가웠을 것 같기도 해요. 사람에 따라서는 그런 게 주눅 들고 싫어서 그렇게 표현을 안 했을 수도 있고, 제가 그림을 그리는 뭐 20대 혹은 커리어를 시작하려고 하는 그런 예술가, 화가였다면 이렇게 하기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사람들 시선 신경 쓰이고 그랬는데 그런 거 신경 쓰지 않고 나의 침실이라고 하지 않고 예술가의 침실이라고 했던 게 와 닿았어요. 자기가 자신을 어떻게 인식하느냐, 남이 나를 인정해주기에 앞서서 내가 먼저 나를 인식했다라는 게 이 작품 그림에서 제목에서 느껴졌었던 게 있었고요. 두 번째 작품은 노트르담 드 파리, 1907년 작품이고, 이거 할 때 제가 오디오 가이드를 들었어요. 보통 전시 가면 항상 거의 이제 오디오 가이드는 빼먹지 않고 듣는 편인데 핸드폰으로 이제 다운받게 잘 되어 있죠. 거기서 하는 이야기가 유지태 씨가 목소리로 해주셨는데, 이 호퍼의 특징 중에 하나가 작품 프레임에서 벗어나게 뭔가를 표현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 작품에서 보면 여기 첨탑 가운데 까만색 있죠. 이게 잘린 상태로 작품을 그렸다는 게 독특하다. 보통 같았으면 이거 그냥 그리지 않고 줄여서든지 어떻게 해서든지 화폭에 다 담으려고 했을 텐데 그렇게 하지 않고 이렇게 했다는 게 좀 의아했었어요. 의아했었고, 오늘 그림을 많이 보여드리진 않을 텐데 호퍼의 많은 작품들에서 이렇게 갈라치는 게 많이 나와요. 뭐냐면 예를 들면 이 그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밑에 하얀색 이거 있죠. 이런 땅이라든지 아니면 계단, 기둥 혹은 빛, 그런 것들로 갈라진 게 많이 보입니다. 화면이.
이제 오늘 총 11개의 그림을 띄우려고 하는데 거기서도 아마 그런 것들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거를 이렇게 자르는 것도 처음부터 이 사람이 나는 이걸 해서 내 평생에 이거를 나의 모티브로 혹은 내 주제의식으로 가져갈 거야 라고 생각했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처음에는 그냥 한번 해보지 않았을까? 몇 가지 작품에 이제 실험적으로 시도를 해보고 이게 뭔가 본인이 만족도라든지 혹은 뭐 좋은 평가를 받는다든지 그런 것들이 있은 후에 이제 자기의 화풍으로 자리 잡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걸 봤을 때, 저도 이제 영상을 만들고 있고 대본을 쓰고 어디에 가서 뭘 할지 기획을 하고 저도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보겠지만 여기서 괜찮다라고 생각되어지는 것들에 대해서 제가 추출을 하고 저를 하나하나 쌓아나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세 번째 작품은 푸른 저녁이라는 작품이고 1914년 작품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면 이제 기둥으로 자른 게 보이죠. 그러니까 이거를 보고 그린 건 아니라고 해요. 딱 보면은 이제 뒤에 배경 파란색과 하늘색 배경, 그리고 랜덤으로 저런 삐에로도 있고 그냥 담배 물고 있는 아저씨도 있고 이제 뭐 서버겠죠. 저 이제 꼿꼿하게 고개 들고 있는 여자는 그 위에 이제 일본 등 같은 그런 것도 있고 옆에 이제 약간 정장 차려입은 남녀도 있고 한데, 보면서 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다른 작품들도 보면 좀 쓸쓸해요. 대부분이 이제 그런 평가를 많이 받고 있기도 한데, 제가 느끼기로 좀 약간 독창적이고 와 이거는 진짜 잘 표현했고 멋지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게 인물들 한 명 한 명 통해서 보이는 게 있죠. 담배 꼬나 물고 있는 게 좀 약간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담배가 주는 이미지 자체가 혼자서 사람들 여러 명이서 막 즐겁게 담배 피고 이런 것도 있지만은 저렇게 그냥 별 의미 없이 그냥 담배 그냥 물고 있는 듯한 것이 그냥 약간 외로운 묻어나게 그냥 지나가는 소설 이방인에서 도입부가 그렇게 되잖아요. 엄마가 오늘 죽었다. 어젠가? 오늘인가? 그때 그렇게 엄마의 죽음까지도 그냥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는 그런 어떻게 말하면 의연함이고, 어떻게 얘기하면 그냥 별로 남한테 관심 안 가지고 신경도 안 쓰는 그런 모습을 까뮈는 그거를 글로 표현했다면 호퍼는 그림으로 좀 나타내려고 하지 않았을까. 그리고 파란색이라는 단어 자체가 영어의 feeling blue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울해라고 표현할 때 우리나라 한국에서는 파랑이라는 게 부정적이고 나쁜 의미로 쓰여지진 않지만 미국에서는 좀 그런 게 있다라는 게 좀 보였고, 그거를 착안을 해서 배경을 분명히 저런 카페가 있었더라도 저런 파란 배경은 사실 존재하지 않잖아요. 존재할 수가 없잖아요. 물론 바다가 있고 하늘이 있고 할 수는 있지만 저렇게 완벽하게 짙은 파랑과 하늘색이 공존하기는 어렵죠. 근데 그거를 색을 표현을 호퍼는 저런 식으로 했다는 게 오, 좀 남다르다. 중간에 기둥으로 자른 거, 이것도 아까 그 첨탑이 잘린 것 같이 그런 느낌을 좀 뭔가 잘리고 걸리고 프레임에 약간 이런 거를 표현하려고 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제가 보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는 제가 어제 그 그림들 보면서 저는 전시회 가면은 메모를 하면서 많이 봐요. 이 그림들은 이제 인터넷 사실 워낙 유명한 작품들이니까 이미지가 많이 있어요. 전시회에 가면은 거기서 사진 찍는 거는 대부분은 이제 사진을 못 찍게 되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터넷에는 찾으면 나오니까 뭐 모나리자 같은 거 막 그걸 가져와서 지금 같이 보면서 지금 리뷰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볼 작품은 이겁니다. 밤의 그림자. 그 앞에 작품들은 이거는 자기 방이고, 이거 성당이랑 푸른 저녁, 프랑스에서 작품을 만들었었던 건데 호퍼가 3번을 파리에 다녀왔다고 해요. 파리에서 작품 활동을 하고 미국과 많이 달라서 되게 영감도 많이 받고 작품을 만들었는데 미국에 다시 돌아오고 나니 미국에서의 반응은 싸늘했다고 합니다. 왜 유럽 거 그리냐, 미국을 그려라, 미국을 원한다 라고 하니까 비평가들한테 이제 혹평을 받았다고 해요. 그래서 평론가들이 이제 미국을 담긴 그림, 미국이 나오는 그림을 원한다고 하니까 호퍼는 그들의 관심에 귀를 기울인 거죠. 자기 하고 싶은 것만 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거를 보면서 저도 제가 만들고 싶은, 제가 하고 싶은 영상만 할 게 아니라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제 밥벌이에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저도 지금 뭐 사실상 회사를 그만두고 나서 저한테 고정적으로 들어오는 수입은 없으니까 좀 그런 상황인데, 본인이 하고 싶은 작품 생활이라든지 하고 싶은 게 있다면 재정적으로 좀 안정될 수 있는 뭐 그런 게 될 때까지는 썩 원치는 않더라도 진짜 내가 죽을 정도로 힘든 게 아니면 좀 해야겠다 마음이 들었고, 대신에 느껴지는 거는 그런 거는 있죠. 이 작품에도 보면은 가로등 빛으로 해서 싹 그림자가 하는 게 있죠. 보이는 게 있죠. 이것도 그림에 갈려져 있고, 그러니까 이 그림 자체가 엄청난 영향을 많이 줬다고 해요. 그래서 누아르 영화에 영향을 많이 끼치기도 했고, 알프레드 히치콕, 빔 벤더스 감독 등의 영향을 많이 주었다라고 하는데, 이 그림 보면 어디서 본 것 같고 그러지 않나요? 그런 이미지나 영상, 어디 옛날 영화에서 볼 법한 그런 살인사건이 일어난다든지 폭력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일어나는 배경, 그런 걸 굉장히 잘 표현한 것 같고, 그런 표현 기법으로 여기서 에칭을 써서 했는데 이것도 본인이 되게 즐겁게 하고 많이 작업을 했다고 해요. 실제로 밥벌이를 위해서는 삽화를 그리고, 이제 이따 삽화 그림 그거는 찍을 수가 있게 되어 있어서 제가 삽화 그렸던 거는 좀 사진을 나중에 좀 보여드릴 건데, 그런 것 외에도 본인이 미국을 그리는 거는 어쩔 수 없죠. 사람들이 원하니까 그리는 건 그리되 자기의 표현 방식을 좀 독특하게 해서 에칭으로 가져가는 그런 건 참 좋은 시도인 것 같아요. 이 그림 한 장의 힘이라는 게 참 엄청나구나. 이 그림을 보고 이게 누구 그림인지 뭘 그린 건지 잘 몰랐었더라도, 아, 그런 뭔가 그런 누아르 영화의 생각이 난다. 막 갑자기 막 중절모를 눌러 쓴 그런 남성이 나와서 막 총을 쏜다든지 그런 것들을 만들어낸 소스가 이 그림 한 장, 종이 한 장에서 시작됐다라는 게, 그게 대가의 영향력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지금 그림 띄운 거는 제가 그냥 메모하면서 그린 건데, 그냥 사람을 한 명 그릴 때에도 배경 다 없이 그릴 때에도 밑에 줄을 하나 그어서 이렇게 표현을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 자체가 이 사람이 계속 지향하고 지켜야 된다고 하는 그런 자기 그림의 그런 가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아까 이분이 1882년생이라고 했는데 1920년대까지 삽화를 그렸다고 해요. 40살? 뭐 전후로 해가지고는 밥벌이를 한 거죠. 자기 작품만으로는 이제 돈이 안 되니까. 사람 밑에 줄 긋는 거 이런 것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 초상화 그리고 하는데, 뭐 예를 들면 이제 실내에서 그린다고 하면 뭐 밖에처럼 조명이 막 이런 그림처럼 없거나 무슨 뭐 계단이나 벽이나 이런 게 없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만든 거잖아요. 줄 하나 그은 거. 뭐 대단한 건 아니라고 할지언정 사실 학교 다니면서 많이 그런 정형화되고 정답을 요구하고 정답이 아닌 거는 아예 보지도 않았죠. 왜냐면 시간이 아까우니까. 어차피 정답이 아니면 인정받지도 못하고 아예 그런 거는 취급도 안 하고 답이 있는 것만 원하고 하려고 했었던 그런 태도들을 살면서 많이 제가 보였는데, 이제는 좀 그런 데서 좀 탈피해서 정답이 이라는 게 아예 애초에 존재하지를 않는다. 그런 걸 좀 더 인식하고 깨어서 살아야겠다. 그리고 할 수 있는 데까지 그림이 없어? 배경이 없어? 줄 하나라도 그어 라는 마음으로 그런 생각이 들게 하는 그런 작품이었어요. 그리고 이 작품은 윌리엄스 다리를 위한 습작 Study for Williamsburg Bridge 인데, 밑에 물론 이제 철로로 해가지고 그림 그어진 게 있죠. 나뉘어진 게. 이 그림 보면서 제가 느꼈던 거는 자기가 꽂힌 거를 해야 된다. 호퍼의 작품을 보면은 호퍼의 살던 시기와 되게 맞물리는데, 그 시기 당시가 미국이 산업 발전이 확 이렇게 이루어지는 시점이었었다고 해요. 다리도 새로 놓고 뭐 아파트, 흔히 요새 말하는 뭐 마천루 엄청 큰 빌딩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확 올라가는 시기였는데, 호퍼는 그런 것들보다도 그런 그 전 시대에 있었던 것들을 그리는 거를 즐겨 했었다고 해요. 제방, 조선소, 다리 뭐 이런 것들을 그리는 거를 좋아했었고, 당시에 미국 사람들이 봤을 때에는 과거의 건축 양식이겠죠. 이런 지금 화면에 띄워진 그림 같은 거는 그런 것들을 자기가 좋아하니까 더 잘 표현하고 싶어 하고 즐겁게 할 수 있었지 않았을까. 항상 그것만 생각하고 있고, 그래서 더 좋은 작품이 나왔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다음 작품은 황혼의 집이라는 작품입니다. House at Dusk, 1935년 작품이고, 이 작품을 보면서는 참 색을 잘 쓴다, 색을 진짜 잘 쓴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늘에 보면은 왼쪽 위에는 약간 파랗고 오른쪽으로 밑으로 올수록 노란색, 흰색으로 변해가는 그런 게 있고, 정말 놀라고 멋있다, 잘 그렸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건 창문이었어요. 개인적으로는. 창문이 안에서 전기 불빛이 나오고 그거에 따른 그림자, 그거에 전기의 빛이 그 건물 창틀이라든지 그런 데 닿았을 때 비춰질 때 나오는 색감, 이런 것들이 있었고, 그리고 오른쪽 밑에 보면은 가로등 불빛이 하나 있죠. 불빛 색깔도 그렇고 그 밑에 옅은 연두색의 잔디 색깔, 그리고 위에는 약간 짙은 색의 잔디, 그리고 그 뒤에는 이제 정말 짙은 청색에 가까운 나무들, 나무 색감 표현하는 거. 그리고 여기서도 보면 갈라져 있죠. 이번에는 얇은 선으로 가른 게 아니라 나무들로 해서 갈랐다는 것도 사실 이거는 갈라져 있다는 거 이제 전시회 때는 몰랐는데 지금 영상 찍으면서 보니까 또 갈라져 있네요. 다음 작품은 통로의 두 사람입니다. Two on the Aisle. 이거는 1927년 작품이고 아까 빛을 그림을 참 색깔을 멋있게 쓴다라고 생각이 들었었는데 이 작품 볼 때는 그림자 보면서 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오른쪽에 있는 여성의 머리 위로 떨어지는 그림자 있잖아요. 저것도 사진이 아닌데 저 정도까지 표현이 됐다라는 게 멋이 있었고, 사실 이 그림에서는 그것보다도 이 제목 자체가 통로의 두 사람이잖아요. 여자는 겉옷을 뭐 놓고 있는 건지 들고 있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그러고 있고, 남성은 코트를 저 사람도 이제 뭐 벗는 건지 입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저런 딱 애매한 제스처를 취하고 있는 저 상황을 그리고자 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 왜 그랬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특히 남자의 표정이 그냥 뇌 어디다 빼놓고 그냥 옷 입고 와서 보고 공연 보고 그냥 다시 집에 돌아가고 볼 때는 재밌다 멋있다 이러고 왔겠지만은 그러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상상도 해보게 되고, 다음 작품은 밤을 지새우는 사람들을 위한 습작 Study for Nighthawks 1941년 42년 작품이라고 하고, 이거는 습작이 전시회 때 이제 제가 봤었던 작품은 19개의 습작이 있는데 그 중에 마지막 작품이라고 해요. 보면은 제가 인터넷에 보니까 또 여러 가지 습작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면서 느낀 점이, 아, 맘먹고 하나 큰 작품 만들려고 할 때에는 습작이라고 하면은 사실 일반 보통 사람들은 별 쓰지는 않는 단어죠. 뭐 기억의 습작도 아니고. 그래서 <laughs> 본인이 잘 표현하고 만들고자 하는 그런 작품 그림이 있다면, 예를 들면 이 남자를 뒤에 이제 중절모 쓰고 있는 남자 뒷모습을 그린다든지, 아니면 그 오른쪽에 사람들 옆에 이렇게 두 명이 앉아서 얘기하는 거라든지, 아니면은 그 좀 더 오른쪽에 이제 뭐 커피통인지 뭐 물통인지 모르겠지만 그런 통 같은 것도 있고, 습작을 그릴 때랑 그 다음에 실제로 이제 마지막 완성품 그릴 때랑은 약간 구도라든지 배치가 좀 다르죠. 아, 이렇게 그냥 하나 그림을 그리는 게 아니고 우리가 보는 거는 그림 한 장, 두 장 이 정도이지만 그 안에는 정말 많은 것들이 들어가 있겠구나. 많은 거를 연구하고 그렇게 놓으려고 의도를 가지고 만든 것들이 있겠구나. 미술에 대해서 무지한 사람으로서 볼 때 몰랐었는데 그런 게 있었고, 나도 그렇다면은 영상 만들고 단어 하나라도 쓸 때, 시선 처리라도 하나 할 때 그런 것들을 담을 수 있고, 이 구도 자체도 서양스러운 미국스러운 것 같아요. 코너에 약간 이제 둘러진 유리로 되어 있고 그렇게 되고, 저런 구도 자체가 한국의 식당은 저렇게 많지는 않은데 미국 영화나 드라마 보면은 나올 법한 그런 구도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리고 완성품은 이거 보면서 와, 물통도 잘려 있는 것처럼 이제 표현이 되는데 이거 진짜 어마어마하네. 이거 진짜 왜 이렇게 했을까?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을까? 묘사 지리네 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게 진짜 뭘 보고 그린 게 아니라 머릿속으로 재구성을 해서 다 그렸다고 해요. 그래서 작가의 생각과 시선을 볼 수밖에 없다, 보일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오전 7시라는 작품이고, 오전 7시를 표현하고자 이렇게 그림을 그렸다고 해요. 그 호퍼가 한 말 중에 말로 할 수 있으면 뭐하러 그림을 그리냐라는 말을 했다고 해요. 글로 표현되지 않는 뭔가를 표현하고자 그림을 사용을 했다는 것이고, 당연히 이제 시계에 보면 뭐 7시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7시인 거를 유추할 수 있지만 그것뿐만이 아니라 빛을 통해서 시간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죠. 아, 그림자가 저렇게 잡히는 시간대에는 뭐 오전 시간 정도가 될 수 있겠구나. 그리고 햇빛도 약간 석양에 지는 햇빛 느낌인 그런 빨간색이 나오는 게 아니라 좀 하얀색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햇빛도 색깔이 굉장히 여러 가지인데 그런 것들을 표현하고자 저렇게 했었고, 그 벽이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 벽을 보면 기본적으로는 흰 배경의 벽이었을 것 같은데 시간이 지나서 약간의 색이 변화가 되고, 그리고 그게 또 햇빛을 받았을 때 어떻게 변화되는지를 굉장히 잘 보여줬다고 생각이 되고, 벽시계의 그림자의 크기와 과하지 않게 그려졌다는 생각도 들고, 이거를 그냥 사진을 찍어놓고 똑같이 베껴서 그리지는 않았을 거란 말이죠. 뭔가 본인이 표현하고자 하는 바를 구성해서 그렸다고 하는 것 자체가 멋지고, 그리고 여기도 단절이 되어 있죠. 물론 뭐 창을 경계로 해서 안쪽에는 이제 소품들이 있고 밖으로는 이제 야외고 이런 것들도 있지만, 저한테 좀 더 보였던 거는 나무와 그 건물을 경계로 하는 색깔도 굉장히 다르게 쓰였죠. 건물 쪽은 좀 화사한 톤으로 갔다면 나무들이 있는 쪽에는 좀 더 좀 짙은 색으로 가졌다는 게 보였었고, 그리고 10번째 인상 깊게 봤던 작품은 이겁니다. 햇빛 속의 여인, A Woman in the Sun, 1961년 작품이고, 호퍼는 여성을 그린 거는 자기 와이프만 그렸었다고 해요. 그거는 되게 의미 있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무심하게 표정을 짓고 있고 담배를 들고 있고 하는 것 자체도 해가 뜨는 시점이거나 혹은 지려는 시점인 것 같아요. 아마 아침이지 않을까 제 생각에는 있긴 한데, 보면서 나이를 생각해 보려고 했어요. 언제 때지? 싶었는데 날씬하긴 하지만 20대 때는 아닌 것 같다. 하지만서도 근육이 처지거나 이런 건 별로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또 아주 노년 때는 당연히 아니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상 이 그림은 호퍼 와이프가 76세 때 그렸던 그림이라고 해요. 76세 때 그렸다는 이야기를 설명을 보고 나니까, 아, 이 그림 또한 있는 그대로 그린 게 아니라 자기 머릿속에서 재구성을 해서 그렸겠구나. 76세 여성이 이런 모습을 하긴 쉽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전시회 뒷 말미에 가면 같이 찍었던 사진도 있어요, 부부가. 그래서 그 사진을 보면은 이러지 않았을 것 같은데 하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이제 삽화들을 잠깐 얘기를 하자면, 삽화들을 보면 와, 진짜 그림 잘 그린다, 멋있다 라는 게 있었고, 한 40살 정도까지 본인 밥벌이를 위해서 삽화를 그리기도 하고 자신의 작품도 계속 그리고 생활을 했다는 게 균형 잡힌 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하면서 산 사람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사실상 예술가라는 직종이 보면 우리가 흔히 생각하기로는 불규칙하고 이변이 많고 뭐 그럴 거라고만 생각을 많이 하는 경우가 있는데, 정상적인 가정을 유지하고 자기 막 귀를 자르면서 뭔가 하는 게 아니라 양립할 수 있는 거구나, 루틴을 유지하면서도 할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죠. 사실은 그냥 오랜만에 그림들 보러 가자. 원래 시간적으로나 이제 뭐 돈적으로나 여유가 좀 있고 이럴 때는 한 달에 한 번씩은 보러 다녔는데 옛날에, 최근에 많이 좀 못 본 것 같아요. 그래도 항상 가보면 생각지 못한 것들을 얻어올 수 있어서 전시는 그래도 종종 가게 되는 것 같아요. 재밌게 보고 있고 다음에도 또 좋은 기회가 된다면 우연한 기회에 또 어떤 전시를 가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